오늘 본문을 통해서 최선을 넘어섭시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월에 첫 새벽 기도 시간을 맞이했어요. 우리가 귀한 시간인데 또 간밤에 눈이 또 많이 왔습니다. 우리 꼭 와야 되는 시간이 되면은 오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또 이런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그 순간을, 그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것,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또 역사와 또 은혜가 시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점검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최선을 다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그리고 신앙생활에서도 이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과연 우리가 말하는 최선은 정말 최선일까요? 일상에서 우리는 최선이라는 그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타협을 하고 있습니까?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또 부모님께 자주 전화드리지 못하면서, 또 이웃이 도움을 요청할 때도 내가 마음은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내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렇게 핑계를 댑니다. 자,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이런 최선의 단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주일에 예배드리고 싶지만은 주말에 피곤해서 한 번씩은 쉬어야 됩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나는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고 싶지만 경제 사정이 어려워서요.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해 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에 나오고 싶지만 늦게까지 일해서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요. 집에서라도 기도하려고 노력해요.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최선입니까? 아니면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을 최선이란 말로 그 포장지로 감싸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인간이 말하는 최선은 대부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라는 전제가 달려 있어요. 내 능력으로, 내 형편으로, 내 이해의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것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그게 나의 최선이라고 내가 경계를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타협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 나름대로의 최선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최선의 경계를 넘어, 넘어서는 절대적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시는 겁니다. 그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안에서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극명하게 그것을 보여주는 내용이죠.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의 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면은요, 이것은 너무나도 충격적인 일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믿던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또 그 이미지를 다 깨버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하나님의 요구였습니다. 자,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백 세에 낳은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했습니다. 너의 씨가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하리라. 그랬는데도 이십오 년 만에 백 세 돼서 유일하게 아들 하나 주신 이삭인데 그 이삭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내가 알던 여호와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데 이것은 논리적으로 모순이 됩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말이 되지 않아요. 이럴 때 대부분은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무래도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신데 이런 것을 요구할 리가 없잖아요. 하나님, 저의 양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소를 드리겠습니다. 차라리 제 재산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하나님, 거기까지 하시죠. 우리는 최선이라는 이름으로요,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까지 우리가 순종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우리 현실에서 그 정도 돼도요, 칭찬을 받습니다. 정말 믿음이 좋다라고 칭찬을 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인간적인 최선을 넘어서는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설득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명령하셨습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말이 안 되어도, 너무 무리해 보여도 순종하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반응이 무엇인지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자, 아브라함이 그 앞에서 보면은 부족한 면들이 있었습니다. 겁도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는 정말로 그가 믿음의 조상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변명이 없어요. 핑계가 없습니다. 타협이 없어요.
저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런 말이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삼 절에 보니까 아침에 일찍이 그랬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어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아침에 일찍이 이 새벽에 나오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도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나갔습니다. 밤새 아마 고민하고 번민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한숨도 못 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른 아침이 되자 즉시 순종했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았어요. 여러분, 순종은 즉각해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 점점 타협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타협할 여지를 주지 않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이유가 숨어 있는데 뭐냐면 자기 아내 사라에게 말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아내가 깨기 전에 출발한 것입니다. 사라 얘기가 전혀 없잖아요. 어떤 엄마가 노년에 낳은 이 소중한 아들을 남편이 제물로 바치겠다는데 그 남편을 배웅하면서 기도한다고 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고, 이 남편이 미쳤다고, 차라리 신을 바꾸겠다고 그러죠. 차라리 날 죽이고 가라 그러죠. 절대 못한다고 그러죠. 그 아내에게 말도 하지 않고 아내가 깨기 전에 아침에 일찍이 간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삶 속에서 순종하기 가장 어려운 장애물 중에 하나가 가족이에요. 우리가 순종하려고 했다가도 가족 때문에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더 이어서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라고 했어요. 그 아침에 일어나서 나무를 쪼갠 게 아니죠. 미리 전날에 나무를 다 쪼개놨습니다. 철저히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막연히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준비를 하는 것부터가 순종입니다. 번제를 드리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를 했어요. 형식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시간을 지체하면서 하나님이 이러다 마시겠지, 다른 길을 내시겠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무를 쪼개어 준비를 했습니다. 번제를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흘길을 갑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흘길을 가면서 하나님이 지시한 산으로 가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그 사흘길을 가는 동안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백 번도 넘게 그 마음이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매 걸음마다 돌아고, 돌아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 어린 아들 이삭이 물어봅니다. 아버지, 불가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그 물을 때마다 아브라함은 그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을 겁니다. 그러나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도착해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나무를 벌려놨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을 결박을 했습니다. 칼을 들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인간적인 최선이 아니에요. 이 최선을 넘어선 절대적인 순종입니다. 이해를 초월한 믿음의 행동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광신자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신앙생활을 적당하게 하라, 합리적으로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은 순종이고 순종은 최선을 넘어서는 절대적 순종입니다. 이해를 초월한 믿음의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자꾸 왜 타협하게 됩니까? 내가 자꾸 판단을 해요. 하나님도 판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판단합니다. 그리고 내가 정해놓은 그 틀 안에서 다 잘라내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셔도 나의 틀로 다 찍어내는 거예요. 거기에는 절대적 순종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건전한 신앙인의 모습이지만은 칭찬을 받지만은 하나님은 항상은 아닐지라도 때로는 그것을 뛰어넘는 그 순종을 요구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제야 알겠다. 이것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몰라서 시험하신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진짜인지 검증하기 위해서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아브라함의 믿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믿기만 했는데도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또 행동으로 검증되는지 하나님께서 테스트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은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우리의 행위를 보고서 얼마나 수고했는지 새벽기도 안 빠졌는지를 보고서 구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믿음만 가지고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이 믿음이 삶으로 드러나는, 순종으로 드러나는 그것을 시험하시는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시험은 최선을 넘어서는 순종이고, 그 최선을 넘어서는 순종은 어떤 것입니까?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그 결단을 보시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다 쳐놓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넘어오시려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종교도 바꿔버려요. 내 자녀를 위해서 교회를 다녔는데 내 자녀가 아닌다면 신앙을 바꿔버려요. 그것은 내 자녀가 우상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내 삶, 내 자녀, 나의 계획, 이것을 채워주는 신을 믿겠다. 그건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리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나의 창조주시고 구속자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믿고 아니면 안 믿고, 내 자녀 잘 되게 해주시면 믿고 아니면 안 믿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믿고 그런 거 아닌 것 같으면 안 믿고, 이게 믿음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 그러고서 우리는 믿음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믿음과 사랑이 순종으로 나타나지 않을 때 그것은 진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믿음을 아시죠? 그러나 우리 삶을 통해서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 최선을 넘어서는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 순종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제야 안다. 시험하신다라고 그랬는데 하나님도 시험하시고 마귀도 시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테스트고 마귀가 하는 것은 temptation이에요. 유혹이란 말로도 되는 거죠. 마귀가 시험하는 것은요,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게 목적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은 우리를 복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테스트하는데 아브라함이 이건 마귀의 역사야, 하나님은 그럴 리가 없어, 그랬다면 아브라함이 쓰임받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불리한 것이 오면 이것은 마귀의 시험이라고 쉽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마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그렇잖아요. 그 시험한 것은 실제적으로 한 것은 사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탄이 하는 그 유혹까지를 통해서도 욥을 시험하시고 그에게 더 큰 은혜를 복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셨어요. 이 최선을 넘어서는 순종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미리 준비하심 여호와 이레는요, 우리가 최선을 넘어서 순종하는 그 자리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그 자리에서 머무르면서 더 이상 넘어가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다 준비해 놓으셨을 거야. 이것은 그저 변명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요, 우리 최선을 넘어서는 순종을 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물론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불가능 앞에 세우시고 불가능 앞에 믿음으로 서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가능케 하십니다. 우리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셨지만 언젠가 반드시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어가게 하는 그 단계들이 있다는 거예요. 주경식 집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한 사업가, 사업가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사업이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셨는데 장애인들을 고용하라, 이런 마음의 감동을 주셨대요. 그래서 이 얘기를 하니까 회계사가 얘기합니다. 사장님, 지금은 정상인도 구하기 힘든데 장애인을 고용하면 생산성 떨어집니다. 회사 망합니다. 직원들도 반대했어요. 아니, 직원들, 직원들이 내 일하기도 바쁜데 장애인들 고용하면은 그 장애인들 돌보느라고 우리 업무까지 늘어납니다. 제대로 할 일을 못합니다. 가족들도 걱정합니다. 아니, 회사도 어려운데 너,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여유 생기면 그때 하면 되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리한 일을 요구하실 리가 있습니까? 그러나 이 주경식 집사님은 순종을 했대요. 장애인 직원들을 고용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힘들었어요. 생산성이 떨어졌어요. 정말로 비용이 더 들었어요. 주변에서 말했습니다. 그거 봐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포기하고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게 최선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렇게 고집을 부려요? 지금이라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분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계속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대요. 장애인 직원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하기를 시작했고요. 정상인 직원들도 그들을 보면서 책임감이 생겼습니다. 점점 회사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주문이 밀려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애인을 고용하는 기업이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기업들이 거래를 원했습니다. 지금 그의 회사는 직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애인이고 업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주경식 집사님이란 분이 고백을 합니다. 나의 최선은 장애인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회사를 복주셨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분의 이야기를 더 할게요. 우리 박철수 집사님이란 분이 있는데 한 서울의 중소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 사업 실패로 인해서 오천만 원의 빚을 졌습니다. 빚을 갚느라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기가 어려웠고 십일조를 내기가 어려웠습니다. 당연히 교회에서도 목사님도 다 괜찮습니다. 하나님도 이해하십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오 년이 지났습니다. 빚이 조금씩 줄어들었는데 여전히 삼천만 원이 남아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새벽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또 주셨대요. 십일조를 드려라. 이걸 아내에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얘기했습니다. 여보, 빚부터 갚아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죠. 하나님도 이해하시죠. 친구들이 말합니다. 야, 빚쟁이가 헌금을 내? 빚부터 갚는 게 최선이지. 좀 정상적으로 이성적으로 신앙생활 해라. 너 광신도냐? 논리적으로 다 맞는 말이었어요. 빚을 갚는 게 우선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이 계속됐습니다. 이때 박철수 집사님이 결단을 했어요. 내가 빚이 있어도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삶의 우선순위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미쳤다라고 그랬어요. 처음 십일조를 드린 날 어떻게 됐을까요? 생활비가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누군가가 익명으로 돈을 보내왔어요. 그리고 정확히 필요한 땅만큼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 후로 계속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회사에서 갑자기 승진을 하게 되고 월급이 올랐습니다. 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일거리가 생겼어요. 삼 년 만에 남은 빚 삼천만 원을 다 갚았대요. 그것도 빚을 갚으면서 십일조를 들은 그 상황 속에서 말입니다. 이 박철수 집사님이 고백을 합니다. 나의 최선은 빚을 먼저 갚는 일이었습니다. 논리적으로 그 일이 맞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방법으로 빚을 갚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목회자로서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우리 교인들의 상황을 이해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때로는 최선을 넘어서는 순종을 통하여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그 자리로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월을 시작하는 이 귀한 아침에 이 말씀 앞에 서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겁니다. 너의 최선은 무엇이냐? 네가 말하는 최선은 순종이냐 타협이냐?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각자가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리라고 하는 여러분의 이삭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드릴 만한 것을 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순종은 정말 드리기 어려운, 우리의 상식과 이해를 뛰어넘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라고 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온전한 십일조가 이삭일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새벽 기도가 이삭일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용서가 이삭일 수 있어요. 어떤 분은 헌신이 이삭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최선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과 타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이유는 그 순종을 통하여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케 하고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최선을 넘어서는 이월과 또 우리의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임할 줄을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핑계와 변명을 최선이라는 포장지로 포장했던 것을 여러분 이 시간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에 이런 일들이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나의 핑계이고 나의 변명인데 내가 최선이라는 말로 내가 포장하며 나의 안전한 곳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여러분 회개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믿음의 시험들이 있는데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여러분 구하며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흔들립니다. 우리는 겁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시험을 주실 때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내게 말씀하시는 최선을 넘어선 절대적 순종이 무엇인지, 내가 드려야 될 이삭이 무엇인지, 드려도 아깝지 않은 것이 아니라 정말 드리기 아까운 나의 소중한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결단하는 이 시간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이월을 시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핑계와 변명을 최선이라는 포장지로 포장했던 것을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안전한 곳에 머무르며 내가 정해놓은 한계 안에 머무르며 하나님 나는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했다고 하나님 아버지 자위하며 살아왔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인 노릇하며 내가 하나님 모든 것을 결정하고 내가 스케줄을 짜고 내가 한계를 정했던 것들을 이 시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믿음의 시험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겁이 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내 삶이 망가질까봐 아버지 또 겁이 납니다. 두렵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최선을 넘어서는 순종을 감당하는 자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준비한 것을 받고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 길을 가서 순종을 할 때에 그곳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내게 말씀하시는 최선을 넘어선 절대적 순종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이 시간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것만큼은 하지 못한다는 아버지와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 내가 사랑하는 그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것, 내가 이것만큼은 안 된다고 말하고 숨기고 있는 그것, 그것을 주님이 내놓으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아멘하며 아버지 우리가 결단하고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월을 시작하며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에 아버지 초반기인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갔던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브라함이 만나고 경험했던 놀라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우리 합심해서 또 한번 기도할 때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아직 병원에 입원해 계신 우리 분들이 있습니다. 또 치료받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아픈 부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모든 리더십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모델들을 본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교회 모든 리더십들이 최선을 넘어서 절대적 순종을 감당하는 우리의 귀한 리더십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또 안전한 곳에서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십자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중보하며 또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도 있고 우리 주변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안전한 곳에 머무르며 나는 내 나름대로 한다고 말하고 있는 그분들이 정말 그 울타리를, 그 경계선을 넘어서는 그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들 기도 제목으로 더 깊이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